최근 한 영상이 유튜브에 올라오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댓글들을 살펴보면 믿을 수가 없다, 100세를 바라보는 나이인데 대단하십니다 등으로 반응이 뜨겁습니다. 이길여 총장님은 1932년생으로 현재 우리나라 나이로 만 91세이십니다. 이길여 여사님의 동안 비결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짠 음식을 자제하신다고 합니다. 다량의 소금 섭취는 많은 질병의 주 원인입니다. 이 총장님은 한 인터뷰에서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하셨습니다. 특히 노년층에서는 신장의 수분 재흡수율이 떨어지며 수분이 부족해도 갈증을 잘 느끼지 못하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매 시간 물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외로움도 타지 않는다. 이 총장님은 스트레스를 받을 일이 생기면 나만 손해라는 생각으로 항상 긍정적인 방향으로 생각하신다고 합니다. 넷째, 꾸준한 운동입니다. 이길여 총장님은 하루 1시간씩 산책을 하십니다. 날씨가 좋지 않을 때에는 실내에서 런닝머신이나 스테퍼로라도 운동을 하신다고 합니다.